시작하겠습니다.
네.
이번 시간 준비한 인물은 조금 심상치 않은 인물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그래서 어떤 점괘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
네. 네.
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일일 여자예요.
이 어떻게 보면은요, 이 사람은요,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요, 내가 살아오면서 자수성가해야 된다는 사주팔자예요. 근데 뭐가 있냐면은 이 사람은 한 곳에 정착을 하지 못하고 내가 이곳저곳 왕래를 한다던가 아니면 내가 무슨 한 곳에 정착을 하지 못하고 변동, 변화가 많아야 된다는 사주팔자거든요. 근데 고집도 무척이도 세다. 근데 올해 계묘년에 들어서서는 이 사람 있어구서도 희말이지만 관재도 들어와요. 관재도 들어오지만 이 사람은 뭐가 있냐면은요, 사람으로 인해서 시끄러운 소리가 난다고 하지만 이상하지. 나 왜 쇠고랑 차는 게 보이지 자꾸?
에?
이게 차는 게 보이지?
진짜요?
응. 누구지? 어, 나 이거 어린데 나 이렇게 대 얘기해도 돼, 안 되잖아.
<laughs>
그치?
아, 그럴 일이 있어요.
하여튼 지금 아, 어, 지금 쇠고랑을 까딱 잘못하면 차는 게 보이는데 뭐가 있냐면은요, 이 사람한테 원망이 많어.
있는 거예요? 네. 다른 사람.
어, 뭐가 이렇게 화가 나 있어. 근데 이 사람 모척이도 정착을 하지 못하고 막 돌아다니면서 내가 변화가 많았을 거거든. 자기 주장이 무척이도 세. 그래서 자기가 뭔가 원하는 거나 뭐 이런 거를 자, 어, 원하거나 계획을 짜건 그거를 이뤄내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. 근데 뭔가 시끄러워요. 나 이 쇠고랑이 보이는 순간부터 신이 확 내려갔어.
네.
<laughs> 응, 왜 그러냐면 어, 그잖아, 어린 나이인데 여자라고 했죠?
예.
누구 만나고 있는 사람 있어요?
연인요?
어, 없어.
없어요. 네.
내가 왜 이 말을 물어보냐면은요, 이 사람 사주에는 남자가 안 보여요.
네.
이, 아니 인상 좀 쓰지 마! 이 사주에는 남자가 안 보여.
네.
연인이 헤어진 거야?
네.
근데 이 사주에는 남자가 안 보여, 나는.
아, 아, 이해했어요. 이해했어요. 네.
어, 이 사주에는 남자가 안 보여요, 저는요. 연인에서 뭐 남자랑 여자랑 연, 이렇게 연애를 했다고 하지만 이 사주를 보고 갔을 때는 남, 어, 자기가 이제 나이 먹고 이렇게 살아가면서 남자가 옆에 붙어 있는 배우자가 안 보인다 이거지.
이 사람 그 좀 인성 이런 게 어때요, 선생님?
인성이요.
예.
이 사람은요, 좀 변화가 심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어디로 튈지 모르는 럭비공. 어디로 튈지 몰라. 근데 인성 자체는요, 좀 뭐라고 해야 될까? 한 곳에 진득하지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자기가 말에 바꾸는 것도 많을 거고, 조금 교활하다고 해야 되나? 요랬다 저랬다 교활? 말에 바꾸는? 그러니까 성향 자체가 우뚝하게 한 곳에 정착을 하지 못하는 성격, 성향이에요. 근데 자기 고집은 굉장히 세지.
너무 기가 막혀요, 진짜.
맞는 거야?
네, 아까 뒤로 넘어간 거 보셨죠, 쌤?
근데 왜 인상 나는 지금 아, 그런 거야?
네, 감탄하고 있는 거예요. 네, 여기서 일단 말씀을 드리고 이어서 갈게요. 그 앞전에 그 남현희 씨 있잖아요.
누군데? 아,
이분은 이제 전청조라는 인물입니다.
여자애죠?
예, 여자예요. 원래 장별로 여자예요.
그럼 그 전에 남, 그 연인이 있다는 게 그 여자를 말한 거야?
예.
아.
근데 과거에 보면 남자랑도 결혼을 했었고 또 여자랑도 결혼했어요.
음, 근데 이, 여, 이 사람 앞으로 나, 근데 스물여덟 살밖에 안 됐어?
네, 놀랬습니다.
오. 근데 앞으로의 이렇게 나이 먹고 갔을 때는 이, 여, 이 옆에는 남자가 없어요.
음, 음.
안 보여. 어, 그래서 내가 남자가 보이지 않는다고 얘기한 거야. 아, 그렇구나. 이 세 살이, 이거 구속됐어?
네, 지금 구속이 되었습니다. 예.
그래, 이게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이게 보이는 순간 신이 확 내려가는 거야. 왜 어린 나이인데 괜히 말 잘못했다고 하고, 그렇잖아.
음.
근데 이 사람은요, 아까 그랬죠? 성향이 어떠냐고. 근데 내가 좀 말을 가린 게 있어, 사실. 머리는 똑똑하거든?
네.
근데 내가 말을 돌려가지고 그냥 변덕이 심하고 이렇게 한다고 하지만 거짓말을 잘하거든. 그럼 깨가 막 뭐 되게 많은 아이야.
그것도 타고나는 거예요?
얘 사주 안에 있어요. 근데 이거를 자기가 어떻게 풀어 먹어서 살아왔냐에 따라서 이것도 있지만은 얘 사주에 그게 갖고 있어.
음. 네, 절차대로 그럼 뭐 이제 교도소 수감 생활을 하고 약간 이렇게 되는 건가요?
음. 나는 근데 이게 보였다니까.
네.
그래서 들어가지 않을까.
도중에 뭐 변수가 있거나 이러진 않을까요?
근데 얘, 이 사람은요, 수전에 지금 이 관재가 들어와 있거든요. 이게 지금 보이거든.
네.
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얘가 감옥살이는 할 것 같아요. 뭐 감옥살이라고 말해도 되나? 하여튼 어, 할 것 같아요.
음.
어, 그게 보이기 때문에. 감사합니다.
네, 마무리할게요.
네.